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쏘나타 디엣지입니다. 지금은 현재 ambient가 끝난 상태인데 엠비언트 자재 전혀 보이지 않죠. 완벽한 비노출 ambient로 시공을 했어요. 엠비언트 한번 켜볼까요? 차량에 시공된 ambient는 글로우 모션 에어입니다. 글로우 모션이 moving ambient라는 건 다 아실 거예요. 네, 이번에 무배선 타입의 글로우 모션 에어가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글로우 알지비 에어랑 마찬가지로 시공 부위마다 따로따로 모듈을 장착해가지고 네트워크 통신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지금 이제 무배선 시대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무배선이 아무래도 차량에 배선을 설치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점이 많죠. 뭐 차량 정비할 때나 뭐 이럴 때도 좋고, 우선 가장 좋은 건 문짝에서 실내로 오고 가는 배선이 없습니다. 각각 따로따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아무래도 시대가 계속 이렇게 바뀔 거예요. 앞으로는 이제 배선 타입보다는 무배선을 더 선호, 선호를 할 거고, 이제 무배선 타입도 내비 연동, 어플 연동 다 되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제 그라데이션 모드를 켜놓은 거고요. 기존 제품과 제품의 이제 그라데이션과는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근데 따, 모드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글로우 모션은 내비 연동, 어플 연동, 차량 기능 연동 이렇게만 됐잖아요. 근데 글로우 모션 에, 어, 아, 모션 에어 같은 경우는 알지비 에어랑 마찬가지로 내비 연동, 어플 연동, 멀티컬러, 개별 제어, 차량, 기, 차량 기능 연동까지 다 됩니다. 그러니까 moving ambient인데 시공 부위마다 따로따로 다 on off 되고 밝기 조절도 되고 컬러 선택도 다 됩니다. 멀, 멀티컬러 조절까지 다 돼요. 아마 이것보다 좋은 제품이 국내 아무데도 없을 거예요. 대신 제품이 정말 비싸요. 저희는 오히려 더 남는 게 없어요. 제품이 비싸진 만큼 저희가 남는 게 더 줄어들었어요. 근데 그래도 좋은 제품으로 시공해드리고 싶어서 이걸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그 쏘나타 차량이 대시보드 라인 때문에 좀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얼마나 깔끔한지 좀 알고 싶다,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 대시보드 라인 여기 있잖아요. 아크릴 이거 되게 깔끔해요. 이거는 근데 작업을 누가 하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요거 좀 오래 걸려요. 이게 아크릴을 정확하게 이렇게 딱 라인에 맞춰서 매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좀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정말 깔끔하죠. 근데 이게 뭐, 아, 뭘 붙여놨구나. 어. <laughs> 아무튼 음, 기본 구성이 있고 이제 추가 구성이 있어요. 기본 구성 같은 경우는 문짝 네 개, 라인 여기, 그리고 대시보드 순정자리 두 개, 이렇게가 기본이고요. 이제 추가 옵션으로는 여기 도어 중간 포켓, 그리고 송풍구 라인 좌우 두 개, 그리고 풋등 앞뒤 네 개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지금 야간 점등 모습인데요. 와, 너무 이쁘네요. 어, 지금 이제 그라데이션이 이제 풋등도 같이 색깔이 바뀌게 되기 때문에 이거 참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정해주는 핀들도 새거로 다 교체해드렸고, 이벤트 기간에 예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방음 서비스도 같이 해드렸습니다. 시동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걸었고, 기능 뭐 쓸 수 있는지 좀 볼까요? 깜빡이. 그리고 무배선 타입이 이 무빙이 흘러가는 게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흘러요. 그리고 온도 반응, 이제 공조기 시스템 반응이죠. 그럼 이번에 뭐 보여드릴까요? 문장 열어볼까요? 문 열면 아까처럼 이제 도어 열림 감지 모드. 기어를 한번 바꿔볼까요? 후진. 엠비언트 off 기능 들어가 있죠. 파킹. 다시 드라이브. 드라이브. 와, 난리 났네 아주. 이거 왜 그러게요? 스텔스 모드가 켜진 겁니다. 지금 라이트가 꺼져 있어요. 라이트를 이렇게 키면은 스텔스 모드가 다시 꺼지고, 라이트를 끄면은 스텔스 모드가 켜집니다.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인 상, 드라이브일 때만 작동이 되는 건데, 야간에 전조등 켜고 다니셔야 됩니다. 전조등 안 켜고 다니면 되게 위험해요. 그러니까 켜고 다니시고요. 그리고 시동 껐을 때는 굿바이 세레모니, 시동 켰을 때는 스타트 세레모니, 그리고 차선 이탈 어시스트, 후측방 어시스트 등 다 됩니다. 그리고 어플로 전환했을 때 어플에서 음악 반응이며 따로따로 뭐 색깔도 지정 가능하고요. 요런 이제 무빙 이제 모션 작동될 때 컬러 선택이나 이런 것도 다 색깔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정말 좋습니다. 글로우 모션 에어. 일단 무빙 엠비언트도 이제 무배선으로 시공 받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